이걸 확인해야 돼.
안녕하세요. 카페모카입니다. 맛있는 점심들 드셨나요? 오늘 저는 남평문씨 세거지에 꽃구경하러 왔습니다. 날씨 너무 좋아요. 오늘 여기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꽃그늘 꽃나무 밑에서 사진 촬영하고 그렇게 하네요. 나 요쪽으로 안 가봐도 이 빨간 꽃 이름 뭔지 모르겠다. 꽃이 폈겠나 했더니 폈어. 지금 여기는 좀 적고 뒤에는 이제 한창 피고 있고 그렇습니다. 예쁘다. 꽃은 언제 봐도 예쁘고. 옷을 그렇게 두껍게 안 입었는데도 오늘 날씨가 예상 온도가 낮 기온이 24도였었거든요. 어제는 26도고 오늘 좀 덥네요. 많은 분들 오셨다. 예쁘다. 수목원도 꽃이 예쁜데 여기도 항상 봄꽃이 예쁘더라고요. 대구 근교에도 이렇게 찾아보면 꽃 피고 한 데가 많더라고요. 여기는 약간 핑크빛이 많이 돌고 아까 저기는 빨간 꽃이고 여기는 여기도 빨간 꽃이네. 이게 반은 졌어요. 반은 지고 지금 피고 이런 상태네요. 아, 예쁘다. 이게 홍매화구나. 매화, 홍매화. 작년에 그 홍매화 보러 갔었는데, 무슨 작년에 그 홍매화 보러 갔는데 유명한 그 절 이름 뭐더라? 홍매화. 제일 먼저 오래된 홍매화 나무 있잖아, 전라도에.
이게 홍매화란다. 빨간 꽃이 이게 뭔가 반 지고 반 피고 이런.
아니야, 다 졌네.
이게 2월 달에 오니까 막 지금 3월 말이 돼가잖아. 그러니까 즉 하얀 거는 이제 그냥 매화고, 여기 이제 꽃이 좀 매화구나. 이게 매실밭이다 그러면 여기가 그지? 그렇네. 예쁘다. 어쨌든 추운 겨울 버티고 나니까 이렇게 꽃이 피고 그러네.
저로 가지 길 따라, 저쪽 가운데 길을 따라.
어디 이리로? 그러면 되겠다.
서서 찍으면 안 돼. 못 찍으면. 아, 절로 저쪽, 저쪽, 저쪽.
근데 이쪽으로?
여기,
아, 이게? 아, 네. 아, 저게 늘어진 게 이뻐서.
여기가 더 이쁘긴 저쪽.
요거는 하얀 매화. 핑크도 있고 빨간 것도 있고 그러네. 여기, 아, 목화를 어떻게 심었는지 유래에 대해서 이렇게 대리석에다가 새겨놨네. 매실꽃이네. 매화꽃. 수목원보다 여기가 조금 빨리 피는 것 같네.
머리 신경 쓰랴. 바람이 계속 날리지. 표정 관리해야 돼.
예쁘네요. 이거는 핑크다, 그지? 겹꽃이, 아, 겹 그거다. 겹매화다, 그지? 예쁘네. 그 광양 가면 이쁘긴 이쁘겠다. 근데 여기는 크게 향기 안 나. 어제 수목원에서는 매화 향이 엄청 진하더라, 그지? 밑에 있으니까. 아, 나 매화 향이 그렇게 꽃, 매화나무에서 나는 줄 몰랐어. 엄청나더라고. 이렇게 온통 매화밭이네.
날린다. 꽃바람이 날린다. 그지? 벌 있다. 벌이 쏘일라.
이 터널이 이쁘네. 매화 터널이다. 매화 꽃비가 내리네. 산불 때문에 좀 산불 예방하는 방송을 많이 하네요. 아, 빨리 진화돼야 될 건데. 왜 산불이 그렇게 많이 나는지 모르겠네. 여기는 홍매화, 여기는 홍매화, 저기는 그냥 매화. 근교에 가까운 곳에 이렇게 꽃 보러 올 수 있어서 좋아요. 조금 더 일찍 왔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. 지금 홍매화는 많이 지고 있어요. 홍매화 곁가지 난 거. 예쁘네. 아, 이것도 이쁘다. 매화꽃이. 여기는 그냥 매화는 이제 한창인데 홍매화는 지고 있고 그렇네. 지고 또 피고 이러네요.
산불 때문에 큰일이다. 여기는 이제 몽글몽글 맺혔다. 아휴,
얘랑 얘랑 뭐가 달라?
여기는 삼각형이 있고 저는 삼각형이 없어.
없는 것 같아. 살짝? 되겠다고 살짝이라.
저기 오래된 나무가 있네요. 여기도 이게 무슨 꽃인지 꽃도 맺혔네. 아, 저기 집 옆에도 홍매화 나무가 하나 있네.
그 사람 샀는 거.
이게
뭐지?
봐봐, 약간 녹색빛이 나.
어, 또 고정됐는데. 저좀 어, 또.
응, 응.
아름다운 봄날입니다. 여러분 아름다운 봄날 되세요. 꽃 구경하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남평문씨 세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